엄마 왔다. 여러분, 아니, 잠깐만. 아, 여러분들 다시 방송 켰습니다. 오빠 한 거 볼래? 마탕TV님 어서오세요. 저 멀리 가. 저 멀리. 니 먹는. 네, 수고해님 2등. 피했어. 이제 이런 것도 피할 수 있다. 실수도 피할 수 있다. 야, 2등. 저희 집을 잠깐 소개해도 될까요? 저희 집 소개할까요, 여러분들? 위험했다잉. 여러분들, 저희 집 소개하겠습니다. 슉. 접어. 소개 안 해. 소개 안 할 거야. 소개 안 할 거야. 아니, 이거 카메라 조절 못 하겠습니다. 카메라 조절 못 하겠어 안 할 거, 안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순서 정해줄게요. 마탕TV 영꽃님 1등, 수고해님 2등, 그리고 쇼트님 3등, 돌경님 4등입니다. 근데 전부터 궁금했는데 영꽃님 이거 진짜 얼굴이에요? 궁금했거든. 얼굴입니까? 진짜 얼굴이에요? 모르겠다. 진짜 전부터 궁금했거든? 꽤나. 자, 방키님 저랑 멀티예요. 멀티요? 내일 시참할 겁니다. 그때예요. 요구르트님 어서오세요. 방키님 얼굴을 조금 봄. 아니에요? 에이, 그래요? 그래. 아닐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닐 줄 알았습니다. 방키님 얼굴을 조금 봄. 그 얼굴을 좀 기억하면서 새록새록 떠올리기 바랍니다. 네, 제 얼굴입니다, 이거. 제 얼굴이에요, 이거. 이거 제 얼굴입니다. 하늘 멜빵님 어서오세요. 이거 제 얼굴이에요. 카메라를 하면 됨. 안 할 겁니다. 이게 내 얼굴일 리가. <laughs> 그럴 수도 있죠. 100만 분의 1로. 하늘 멜빵님 어서오세요. 무중령님 어서오세요. 방키님 이제 마크 0.13.0 정신만 나오면 제 서버 열게요. 알겠습니다. 그때 님 서버로, 수고요님 서버로 단공, 한번 시참을 한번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반갑다네.
이 영상은 나중에 폭파됩니다. 제 얼굴이 찍혔기 때문에 폭파합니다. 방송 열매를 훔친 밤캣도둑 체이스 벤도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러고만 있으면 마탕TV 연꽃님 어서오세요. 이러고 이글이글 열매 이러고만 있으면 뭔가 좀 재미가 없으니까 좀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안 뛰어다니려고 했는데 좀 돌아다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돌아다닐게요. 히캔! 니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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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글느글. 니글니글이 아니고 느글느글. 쇼트님 어서오세요. 안되겠다. 돌아가자. <laughs> 돌아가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돌아가자. 밤캣님 지금 저랑 멀티 하실래요? 아니요. 아, 모처럼 1등인데. 원피스 덕후 1인. 원피스 덕후세요? 나도 원피스 좋아하는데. 저도 원피스 좋아합니다. 원피스 저도 좋아합니다. 저는 조로가 제일 좋더라고요. 조로. 조로 아니면 저는 조로 아니면 루피. 루피가 짱이죠. 치느님 먹으러 갈게요. 또 그런 소리 하면 됩니까? 저도 먹고 싶지 않습니까? 이거는 어떻게 풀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1000만 더하기 1566만 8899입니다. 일단은 이건 2566만 8899입니다. 돌경님 만하셨군요. 간다 삼상 세쌍칼. 텐즈 어서와. 텐즈님 어서오세요. 루피 우루치. 뭐야. 종군이가 라이브를 시작했다고? 라이브를 한번 보러 갈까? 여러분들 종군이 라이브 보고 싶지 않습니까? 종군이 라이브 방캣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띄워보죠. 자, 종군이 방송 한번 보자.
바로 돌로 넘어가죠.
여러분들 졸려요? 여러분들 소리 좀 줄여봐요. 재밌다. 재밌겠다.
세 그루 소리입니다. 세 그루, 세 그루.
잠깐만요. 종군아, 너 방송 보고 있다.
둘.
종군아, 너 방송 보고 있다. 그거 할 말이 없어요.
뭔가 할 줄 아는 게 없어. 종군이 방송에 여기 딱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나가 저기. 바로 곡괭이로 넘어갑시다. 안 되고.
돌고래님 절대 방송하기 귀찮아서 이런 거 아니야. 돌격저 형님 어서오세요. 텐즈 말해. 따봉 감사합니다. 따봉 감사해요.
자, 이 동굴이 있었죠, 여기.
뭐지? 순간이동했어. 재미없다. 소프티 유튜브님 어서오세요. 제가 역시 제 방송이 재밌죠, 여러분들? 밤캣티 형, 나 홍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텐즈를 위해 마지막 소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저한테 따봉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텐즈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텐즈가 이렇게 딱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폴스라 치셈. 알겠어. 폴스라 치면 여러분들 쭉 내리다 보면 나와요. 이게 구독자 8명 구독하겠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안, 새로운 영상 나올 때마다 그건 안 되고 이렇게 여러분들 업로드가 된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요. 텐즈 방송도 많이 봐주세요. 이게 텐즈라고? 여러분들 이거 기억 좀 해봐요. 캐릭터 좀 기억 좀 해봐요. 이거 어디서 닮았지 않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거 이거랑 좀 닮았지 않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여러분들 텐즈 방송 많이 봐주세요. 제 방송도 물론 많이 봐주시고 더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워. 그리고 평지맵 아니다, 무한맵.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연님 어서오세요. 사투리 바이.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돌고래님. 공부하러 가. 뭐 잘가. 돌격 어서오세요. 돌격자강님 어서오세요. 반가워. 미야 반갑다. 안키님은 전 이거 열매, 저는 원피스 열매요? 아, 악마 열매? 딱히 먹고 싶은 게 없는데? 다 먹기 싫어.
나는 고무고무 열매. 저는 딱히 먹고, 우와. 여기 님들 이런 거 봤어요? 우와, 신기하다. 전 이런 거 못 봤는데? 우와. 나는 고무고무 열매. 맛있겠다. 일단 악마 열매는 일단 기본적으로 맛있어야 먹든가 하지. 다 맛없을 것 같아. 뭐하라 몰라. 뭐야? 미르 어서와. 야, 미르야, 니 방송 끄고 나랑 한번 통하자. 나는 목소리 듣고 싶네.